자, tax 공일육 팔십일 페이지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팔십일 페이지 근로소득공제는 근로소득에 대한 비용, 세법에 따라서 이건 자동으로 다 사실 계산이 돼요. 어? 여러분들께서 너무 어렵게 이거를 가지고선 그 뭐 저거 하시고 공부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사실은 뭐냐 그러면 이거는 세법에 따라서 자동으로 다 계산해 줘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정말 잘 돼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자, 근로소득공제는 근로자의 연봉에서 필요경비, 필요경비는 뭐야? 인건비, 복리후생비, 사업비 등 필요경비 일부로 보아 세금을 과세하지 않는 금액이다 라고 하는 거야. <coughs> 오케이. 근로소득공제를 해주는 이유는 근로능력을 유지하고, 첫 번째. <coughs> 두 번째는 뭐냐면 재생산하는 데 필요한 최저 금액을 근로자에게 보장해주기 위해서인 것이다. 오케이. 아. 자, 회사가 매, 매, 회사가 매출에 필요한 비용을 빼 과세 대상 소득을 계산하듯이 근로자가 자신의 근로능력을 유지, 재생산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의식주가 해결해야 되는데 근로소득공제는 바로 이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즉 최저임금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다라고 나오네요. 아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래 부분들에 대한 최저임금 부분들에 대한 건 봐보죠. 자, 최저임금, 최저임금제에 따라 임금의 최저 수준을 보장해 근로자의 생활과 생활안정과 노동력의 질적 향상을 꾀함으로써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오호, 그렇게 되네요. 자, <clears throat> 고용노동부 산하 최저임금심의위원회가 매년 언제 팔월 오일까지 심의 결정해서 고사한다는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오케이. 자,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로 넘어가서 보게 되게 되면 근로소득공제는 최저임금과 마찬가지다 라고 하는 게 나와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봐봐요. 어, 이십일 년도 적용되는 최저임금은 시급 팔천칠백이십 원, 월급으로 환산하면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백팔십이만 이천 원이 되네요. 오케이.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백구십육만 이천 원, 평균 백팔십구만 원으로 보아 일 년 환산하면 이천이백칠십이만 원, 칠십일만 원. 오케이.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근로능력 유지하기 위한 연간 최저금액은 이천이백칠십일만 원 수준이므로 이 정도의 금액의 근로소득을 전액 공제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아, 근로소득 공제는 근로소득 구간에 따라 다음 표와 같이 금액을 공제한대요. 와, 근로소득 공제 여러분들 표 이거 아까 했었죠. 이미 아까 우리가 했었잖아요. 그렇죠? 오백만 원 이하 부분들에 대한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 천오백, 사천오백, 사천오백에서 일억, 일억 초과 이게 딱 나와 있어요. 오케이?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거 사실 세법에 따라서 자동으로 다 계산해줘요. 오케이? 그러니까 정말 우리나라 이런 건 잘 되어 있는 나라에 <laughs> 잘 되어 있는 나라. 오케이? 그래야 세금 많이 가져가잖아요. 세금 많이 가져가는 거 아이티 기술 발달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활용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종합소득세 최저 한도 백오십만 원, 본인 공제에 고려하더라도 총급여 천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이렇게 해서 쭉 나오게 되는 거 여러분들 표, 표 보시면 되시죠. 오케이? 자, 팔십삼 페이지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앞에 표에서 총 급여액은 우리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비과세 근로소득을 제외한 급여를 말한대요. 오케이? 자, 만약 한번 봐봐요. 만약 연봉 삼천팔백인데 여기에 퇴직금이 이백구십만 원이고 비과세가 삼백육십만 원이라면 총 급여액에서 아까 뭐라 했어요? 퇴직금 부분들에 대한 거 빼자 그랬잖아요. 근로소득세 빼자 그랬잖아요. 오케이? 그거 빼고 나면 삼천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받았던 거에 대한 것 중에 총 급여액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제? 삼천백오십만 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차분하게 한번 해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가 있나라고 한번 봐봐요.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예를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옆에 표 한번 봐봐요. 그러면 삼천백오십만 원이잖아요. 그럼 얼마야? 천오백만 원 초과 사천오백만 원 이하 그 사이에 들어가네요. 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근로소득 공제 금액 칠백오십만 원 보이죠? 오케이. 총 금액이 얼마라 그랬어요? 퇴직금하고 비과세를 뺀 삼천백오십만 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총 금액에다 삼천백오십만 원을 집어넣어봐요. 오케이. 자, 천오백만 원 나온 값에 몇 프로예요? 십오 퍼센트예요. 오케이. 그럼 얼마야? 구백구십칠만 오천 원으로 최저 생계비에 공제하면 안 된다. 근데 여하튼 간에 공제 부분들에 대한 건 어떻게? 이 부분들에 대한 것은 근로소득 공제액이에요. 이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 나온 부분들을 가지고서 어떻게 되는가? 과세 표준을 또 구하는 거야. 그래서 과세 표준에서 또 세액 가지고서 어떻게 되는가? 세율을 곱해가지고 납부세액을 한 거야. 거기에 또 세액 공제 있으면 또 빼주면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근로소득 공제는 다른 소득 공제와 달리 세법에 따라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 여기 나오네요. 자동으로다가 공제 신청이나 증빙 서류 없이도 공제받을 수 있으며 근로기간이 일 년 미만인 경우에도 해당 금액을 전액 공제해준다라고 나오네요. 아하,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건 큰 걱정 없이 어떻게 되는가? 근로소득 공제 부분들에 대한 거 알고 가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대신 뭐냐 그러면 특히 이것을 가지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직장인들을 만나시게 될 텐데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알아야 되잖아요. 오케이? 어, 알아야 돼, 알아야지 비즈니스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합니다. 네.
자, tax 공일칠 인적공제는 가정의 생계 유지 비용이다 라고 하는 거. 어? 앞에서 얘기했던 근로소득공제는 아까 뭐라 했었어요? 최저임금이다 라고 했었는데, 어, 인적공제. 어, 하나 공제 더해줘. 인적공제는 뭐다? 가정의 생계 유지 비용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오케이. 한번 그거 보도록 하죠. 자, 근로, 지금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입니다. 팔십사 페이지. 근로소득공제가 근로자 자신의 생계비를 보존하는 것이라 그러면, 오, 그렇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었죠. 최저임금 그랬잖아요. 오케이. 종합소득공제 중 인적공제로, 공제는 근로자 가정의 생계 유지에 필요한 최소한의 금액으로 볼 수 있다. 아, 여기 나오네요. 다시 말해서 배우자를 포함한 부양가족들의 최저 생활을 보존할 수 있도록 부양가족 일 인당 월정 금액을 소득에서 공제해 주는 거다라고 하는 거네요. 아하, 어때? 인별로다가 공제해 준다라고 하는 거네요. 오케이. 인적공제는 크게 소득공제인 기본공제와, 오케이, 추가공제, 어, 추가공제, 세액공제인 자녀 세액공제로 구분한다. 아, 세 가지로다가 나눌 수 있으니까 그걸 하나하나씩 차분하게 보면 되겠네요. 첫 번째, 기본공제가 있어요. 오케이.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 자신과, 오케이, 배우자, 부양가족 일 인당 얼마? 백오십만 원씩 종합소득 공제를 받을 수가 있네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귀차니즘 해서 D 있었잖아요. 그러면 부모 집어넣었으면 됐을 건데 그거 아까 안 집어넣었었네요. 그렇죠? 부모가 있었다는 거를 그냥 집어넣기만 하게 되게 되면 기본공제 어, 부모님 계시니까 해가지고서 뭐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는데 그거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정말 귀찮은 친구네. D. <laughs> 그렇죠? 자, 자, 보죠. 이때 배우자와 부양가족은 공제 자격이 있는 경우에 한해 기본공제 혜택이 주어지는데 다음 표와 같이 연령 요건과 소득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 아, 봐봐요. 이게 마냥 다 해주는 건 아니네요. 그러면 배우자와 부양가족의 공제 자격이 있는 경우에 한해 기본공제를 준대. 그럼 연간 소득금액 부분들에 대해 연령은 어떻게 되겠어요? 연령은 여기 보니까 본인은 상관없고 배우자도 제한은 없고, 그런데 직계 존속 육십 세 이상이어야 되고 직계 비속과 입양자를 얼마? 이십 세 이하의 애들만 상관되네. 그러니까 이십 세 이상은 또 안 된다고 하는 거네요. 오케이. 형제 자매 육십 세, 기초생활수급자 제한 없고 아동에 따른 십팔 세 미만 어떻게 해당되는 거. 오케이? 이상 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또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가 있어요. 뭐냐 그러면 백만 원 이하네요. 오케이? 근로소득만 있을 땐 총금액이 얼마? 오백만 원 이하인데 쉽게 말해서는 백만 원 이하 부분들에 대한 소득이 있게 되게 되면 이 사람들에 대한 기본공제를 받지를 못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이런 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 보시면 돼요. 오케이. 위표에서 연간 소득 금액이라. 자, 연간 소득 금액이라 수입액에서 지, 지출 필요 경비를 뺀 순소득 금액을 말한다. 오케이. 연간 소득 금액이는 뭐야? 순소득 금액을 얘기한다 라고 나오면 되는 거야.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만 원 부분들에 대한 이하일 때만 가능하고, 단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는 얼마? 오백만 원 부분들에 대한 것까지도 가능한 부분들에 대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오케이. 자, 우리가 아까 얘기해봤던 것 중에서 무슨 공제가 있었다? 추가 공제, 인적 공제 중에 추가 공제가 되는 게 아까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추가 공제 부분들을 받는 건 그럼 또 어떤 게 있냐라고 보죠. 기본 공제 대상자인 사람 중, 오케이? 일단 기본 공제 대상자가 돼야 돼요. 오케이? 대상자 중 다음 표에 일정한 요건을 갖추는 경우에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종합소득 금액에서 추가로 소득공제를 할 수가 있다. 오호, 추가 공제 요건과 소득공제 요건이에요. 오케이? 근데 미리, 미리 여러분 한번 봐봐요. 경로 우대자 공제. 오케이? 경로 우대자 공제가 있죠. 장애인 공제가 있죠. 부녀자 공제가 있죠. 한부모 공제가 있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사용하시게 되게 되면 기본 공제 플러스 추가 공제 이게 커요. 이게. 오케이? 뭐냐 봐봐요. 자, 경로 우대 공제 칠십 세 이상 부분들에 대한 거. 소득 금액은 얼마? 백만 원 이하 부분들, 예, 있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 얼마? 인당 백만 원 부분들을 공제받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장애인 공제가 있어요. 연령 제한 없네요. 오케이? 소득 금액이 백만 원 이하야. 그러면 어떻게 돼? 일 인당 이백만 원 부분들에 대한 공제. 오케이? 그러면 어, 요 부분들에 대해 연로하시면서 장애인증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 한 분을 해서 삼백만 원까지 부분들에 대한 걸 어떻게 해야 된다? 중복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 자, 부녀자 공제예요. 부녀자 배우자가 없는 여성으로서 부양가족이 있는 주민등록표상의 세대주, 배우자가 있는 여성, 소득금액 삼천만 원 이하 부분들에 대한 연 얼마? 오십만 원이에요. 오케이. 자, 한부모 공제가 있네요. 배우자가 없고 기본공제 대상자인 직계 비속 또는 입양자가 있는 경우에 일 인당 얼마? 백만 원까지 공제해준다. 아하, 오케이. 자, 추가 공제 사유가 중복된다. 어, 공제 가능하다. 자, 얘가 예를 들어 소득자 본인이 칠십오 세이고 일단 칠십 세 경로 우대 공제가 되겠네요. 장애인이며 장애인 공제가 가능한 삼백만 원 부분들에 대한 배우자가 없는 여자 세대주라면 어, 오십만 원 부분들에 대한 추가 공제는 삼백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계산해서 그 부분들에 대한 것을 추가 공제로 해가지고 빼주면 되는 거예요. 빼주면 보는 거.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인적 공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야. 인적 공제 부분들에 대한 거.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 보면 과세표준 구하기 전에 있어 소득공제 부분들에 대한 거 빼주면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근로소득 금액에서 빼줄 적에 이 부분들에 대한 인적공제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어, 세 번째, 아까 우리가 뭐였더라? 자녀세액공제가 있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자녀세액공제. 오, 자녀들이 출산율 장려하기 위해서 자녀세액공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죠. 오케이? 한번 봐보죠. 자녀세액공제예요. 자녀세액공제는 일 인 이상의 자녀, 오케이. 자녀, 일 인 이상의 자녀가 일 때 추가되는 세액공제라는 거예요. 오케이. 최소한 한 명 이상 있으면 나는 거죠. 오케이. 종합소득이 있을 때 기본공제 대상자인 자녀, 오케이. 소득금액 백만 원이 없어야 돼요. 오케이. 백만 원 이하여야 돼요. 한 명이면 십오만 원을 해주는 거. 두 명이면 삼십만 원. 세 명이면 어떻게 되는가? 일 인당 삼십만 원과 이 명을 초과하게 되면 일 인당 삼십만 원 합한 금액 세액 공제 준다는 거. 오케이. 그 표가 밑에 내려와 있어요. 표가 한번 봐봐요. 자, 예를 들어 자녀가 사 인이면 연간 구십만 원 세액공제를 쓰는데 한번 봐봐요. 자녀 세액공제, 기본 자녀 공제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일 명 십오만 원, 두 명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세 명 이상 삼십만 원 플러스 어떻게 돼요? 이, 이 두 명 초과하시 인당 어떻게 돼요? 삼십만 원. 그러니까 육십만 원 부분들에 대한 인당 인당 하게 되면 인당 인당 하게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육십만 원 부분들에 대한 거하고 내인이 되게 되면 육십만 원, 삼십만 원 더해서 구십만 원 부분들에 대한 세액공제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한편 자녀공제는 연 소득이 얼마? 사천만 원 미만 가구에 대해 십팔 세 미만 자녀 일 인당 칠십만 원을 지급하고 만 칠 세 미만 보편적 아동수당으로 월 십만 원을 지급한다. 하지만 이에 해당하는 자녀 세액공제는 배제된다. 아하. 이걸 만약에 받게 되게 되면 위에 대한 자녀 세액공제는 또 못 받게 되는 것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네요. 오케이.